없어요. 신왕승 씨. 야, 역시 팬클럽들이 많이 지원을 했나 보네요. 지구 씨. 지구예요? 아, 얼른 오르세요. 이름이 지구예요? 아. 자, 진재현 씨. 아, 이게요. 아, 낱말퍼즐 키워드, 여름축제에 관련된 단어, 선글라스, 선크림 등등에서 5단어 중 키워드 입력하고 언급하고 SNS에 참여해서 당첨된 분들이 올라오신 거거든요. 역시 또 팬클럽에서 열심히 참여를 했나 보네요. 자, 그러면 사진을 단체로 찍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빨리 여기 가운데, 살짝 가운데, 가운데 자리 주시고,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예, 한 명만. 자, 앞에 찍을게요. 자, 하나, 앞에 보시고, 하나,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나오시고, 다음. 예. 야, 이거 무슨 공장도 아니고. 예, 자, 준비. 자, 앞에 보고. 야, 하나, 못하게. 하나, 둘, 셋. 에이, 저 자신있게 해야지 당첨돼서 올라야 돼. 다음, 예. 김지현 씨? 아, 아니에요? 아니, <laughs> 아니, 미안합니다. 예, 아닌가 봐요. 네. 자, 앞에 보고. 앞에, 표정, 아니, 상기, 표정 편안하게. 괜찮아요. 긴장하지 마요.
스마일, 스마일.
예, 스마일. 이왕 찍는 거 오래 남잖아요. 하나, 둘, 셋, 스마일! 후! 기념 촬영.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남으셨죠? 지구씨. 이분은 지구씨. 예,
지구일 수도 있죠. 저희 노래가 나의 지구거든요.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트로트를 들어서. <laughs> 자, 사진 찍게요. 지구씨. 앞에 보시고요. 하나, 둘, 셋. 됐어요. 얼굴 손 내리고 찍어요. 얼굴 보이게. 아, 부끄럽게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왕 올라왔는데. 아니, 아니. 한 번 더. 손 내리고 앞에 보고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박수 보내주시죠. 네. 고맙습니다. 사실 그 공연 중간에 이렇게 사진 찍고 그러면 좀 흐름이 좀 깨질 수 있는데 이렇게 또 넓은 마음으로 여러분들 우리 팬들을 위해서 이렇게 사진 촬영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남해 괜찮죠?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아, 여기가 모래도 너무 곱고 이곳이 바로 은모래 비치거든요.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곳입니다. 자, 마지막 무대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있는데 러블리즈.